2026년형 폭스바겐 비틀은 오랜 전통을 현대적인 감성으로 재해석한 모델입니다. 클래식한 외형의 아이코닉한 곡선을 유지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터치가 가미되어 시대의 흐름에 맞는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외관, 실내, 성능, 그리고 가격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2026 비틀은 전통적인 원형 헤드램프와 둥근 roofline을 그대로 계승하면서도 더욱 정제된 LED 라이트와 입체감 있는 전면 그릴로 한층 진화된 인상을 줍니다. 특히 전면부와 후면부의 라이트 시그니처는 야간에도 눈에 띄는 존재감을 보여주며 현대적인 감성을 강조합니다. 측면 라인은 전통적인 비틀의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공기역학을 고려한 디자인으로 다듬어졌고, 새로운 알로이 휠은 도시적인 세련됨을 더해줍니다. 전체적으로 클래식하면서도 미래적인 요소가 조화를 이루는 모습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소재의 고급화입니다. 대시보드는 터치스크린 기반의 디지털 콕핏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의 유기적인 패널로 연결되어 있어 시각적으로 매우 깔끔한 인상을 줍니다. Ambient light는 다양한 색상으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며 밤에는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시트는 프리미엄 가죽 소재가 사용되었고 전동 조절 및 열선 기능은 물론 통풍 기능까지 탑재되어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컴팩트한 해치백 모델 특성상 제한적이지만 전반적인 공간 효율성은 잘 설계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일상적인 사용에는 충분하며 뒷좌석 폴딩 기능을 활용하면 더 넓은 수납 공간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두 가지 powertrain이 제공됩니다. 기본형은 1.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으로 약 150마력의 출력을 제공하며 일상적인 주행에 알맞은 부드럽고 효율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상위 트림에서는 2.0리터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약 200마력의 힘을 발휘하며 스포츠 모드에서는 보다 다이내믹한 주행 감각도 제공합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모델도 함께 출시될 예정으로 전기 모터와의 조합을 통해 더 높은 연비와 정숙한 주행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이전보다 개선되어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핸들링도 부드럽고 민첩하여 여성 운전자나 초보 운전자에게도 적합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대는 기본 트림 기준 약 3,200만 원부터 시작되며 상위 프리미엄 트림은 옵션 포함 시 최대 4,500만 원까지 구성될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3,800만 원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며 정부의 친환경차 보조금을 받을 경우 실질적인 구매 부담은 다소 줄어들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디자인, 감성, 실내 품질, 성능까지 고려했을 때 충분히 경쟁력 있는 모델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2026년형 폭스바겐 비틀은 전통적인 아이덴티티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이고 실용적인 요소를 성공적으로 융합한 모델입니다. 개성 있는 디자인과 감각적인 인테리어, 합리적인 성능과 가격대까지 갖추고 있어 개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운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도로 위에서 자주 만나게 될 날이 기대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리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